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얼스페인의 이혜원입니다. 오늘은 스페인여행 팁 첫 번째 시간으로요, 레스토랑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좋을 내용들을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토랑에 들어가시면 무엇을 시켜야 할지, 아니면 어떻게 시켜야 할지, 팁은 얼마나 줘야 할지 이런 고민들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스페인에 여행 오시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속 시원하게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레스토랑에 들어가시면 우리 인사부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요, 인사하는 게 그냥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인사해주면 대부분 반갑게 인사를 또 해줍니다. 그래서 뭐 종업원이든지 누구든지 보이면 올라 하고 인사하시면 되게 좋아해요. 올라 이렇게 인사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레스토랑에 들어가시면 첫 번째 이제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웨이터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몇 명입니까? 몇 명이서 오셨어요? 하는 질문이에요. 만약 네 명이라면요, 언어가 잘 안 통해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스페인어로 좀 나는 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somos cuatro, somos cuatro, 예, 우리 네 명이에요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좀 외우고 오시면요, 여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좀 됩니다. 우리나라도 왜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곳에 가시면 직원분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몇 명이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같은 이치예요. 그래서 그 뭐 레스토랑 들어가셔서 빈 테이블이 이렇게 보인다고 해서 그냥 막 달려가셔서 앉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 직원이 와서 물어보면 대답을 해주시고 안내해 줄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테이블에 이제 앉았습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종업원이 이제 메뉴판을 갖다 줄 겁니다. 이 메뉴판을 이렇게 주면서 동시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무엇을 마실 건가요? 뭘 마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스페인은 레스토랑에 들어가셔서 일단 테이블에 착석하시게 되면 마실 음료를 생각하고 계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종업원이 이렇게 메뉴판을 갖다 주면서 어떤 음료를 마실지 물어보기 때문입니다. 음료를 이제 주문하시게 되면 준비해서 이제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음료를 가져오는 동안 이 메뉴판을 이렇게 보면서 무엇을 시킬지 고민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음료 같은 경우는 탄산음료도 있고요. 그리고 와인, 맥주, 상그리아, 뭐 끌라라, 물 이런 것들이 있겠죠. 상그리아는 와인 칵테일을 말하는 건데 여행자분들이 아주 많이 즐기는 술이고요. 끌라라는 맥주에다가 레몬 환타를 넣어주기 때문에 술을 잘 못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 끌라라라는 것을 아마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참고하셨다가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제 웨이터가 음료를 가지고 이제 왔습니다. 그럼 이제 메뉴를 주문하셔, 주문하셔야겠죠. 만약 아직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면 아, 조금 이따가 주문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제스처를 이렇게 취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문하기 위해서 웨이터를 이제 다시 부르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손을 들어서 웨이터가 이제 보잖아요. 그러면 손을 들면서 이렇게 웨이터가 볼 수 있도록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옆에 지나가면 perdón, perdón, 예, 실례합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perdón 하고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웨이터를 이렇게 불렀는데도 이제 빨리 오지 않는다고 이렇게 막 재촉하시면 안 돼요. 어, 기다려 주셔야 한다는 이제 점이죠. 왜냐하면 웨이터들은 이 자기들 나름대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어서 순서대로 일을 처리하기 때문입니다. 이 스페인은요, 좀 기다리는 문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좀 여유를 가지시고 좀 계시는 게 필요합니다. 어, 메뉴판을 이제 들여다보면 대체로 이제 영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메뉴판이 아주 낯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무엇을 시켜야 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식당에 가면 이제 그냥 뭐 음식 하나 시켜버리잖아요. 예를 들면 뭐 소고기 국밥 한 그릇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든지, 아니면 감자탕 중짜요. 제가 감자탕을 좋아합니다. 감자탕 중짜요. 아니면 뭐 짜장면, 예, 중국집 가면 짜장면 두 그릇에 뭐 탕수육 하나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스페인 이제 레스토랑에 가시면요, 음, 이런 방식이 이제 아니죠. 그래서 이제 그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이해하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드시는 음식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드시는 음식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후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커피를 마십니다. 아이, 굉장히 좀 순서가 길죠? 네. 어, 어쨌든 이 순서를 다 따를 필요는 없는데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음식을 좀 적절히 시켜야 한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자분 세 명이 레스토랑에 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건 제가 가이드 생활하면서 많이 겪었던 일이기도 한데요. 여자분들이 많이 드시지는 않잖아요. 그쵸? 뭐 많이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보편적으로 이제 많이 드시지 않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그 여자분들이 세 명이 들어와서 우리는 샐러드 한 개하고 어, 뭐 등심 스테이크 일 인분 이렇게 시킬게요. 음, 같이 나눠 먹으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음식이든 이제 양이 좀 많으면 이렇게 좀 나눠 먹는 문화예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스페인 사람들은 본 요리, 즉 두 번째 먹는 음식은 나눠 먹는 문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각자 하나씩 시키는 거죠. 샐러드와 같은 이제 첫 번째 음식에서는 스타터라 그러죠. 첫 번째 음식에서는 나눠 먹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자기가 먹을 것을 시켜서 자기가 다 먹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음식과 두 번째 음식은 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시켜서 먹는다. 단 첫 번째 음식은 같이 나눠서 먹기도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자분들 이제 세 명이 가서 적절하게 시키는 양의 정도는 어떻게 될까? 음, 샐러드 한 개에 등심 스테이크 이 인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어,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이제 꼭 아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음식을 이제 주문하시고 난 이후에 또는 음료를 주문하시고 난 이후에 빵을 갖다 줍니다. 빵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빵을 갖다 줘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여행자분들이 오해를 합니다. 어떻게 오해를 하냐면, 아, 빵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갖다 주니까 공짜구나. 그래서 막 열심히 빵을 막 먹습니다. 이 빵을 추가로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 전부 다요, 계산서에 찍혀서 나옵니다. 그러면 왜 시키지도 않은 빵이 나오느냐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소고기 국밥 한 그릇 드시러 갔는데 국만 갖다 주고 밥은 안 갖다 준 것과 같은 개념이에요. 즉, 빵이라는 것은 스페인에서 곧 우리나라의 밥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빵은 그냥 가져다 줍니다. 의뢰 가져다 줘요. 스페인 사람들에게 빵은 식사 시간에 꼭 있어야 합니다. 나는 예를 들어서 빵은 안 먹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웨이터가 빵을 들고 왔을 때, 아, 저 안 먹어요, 이렇게 하면 가져갑니다. 그러면 계산서에 청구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식사를 마치고 나서 이제 후식을 드셔야 됩니다. 웨이터가 두 번째 음식 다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확인하고 나서요, 접시를 치우거든요. 접시를 치우고 나면 다시 메뉴판을 가져다 줍니다. 왜? 왜 갑자기 다시 메뉴판을 갖다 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제 후식을 주문받기 위해서입니다. 후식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메뉴판을 보고 이제 고르라는 거죠. 우리나라 분들은 식후에 후식의 개념이 보통 왜 커피 그냥 한 잔 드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커피를 이제 식당에서 보통 마시지 않고 뭐 커피 전문점이나 이런 데 가서 마신다든지 아니면 그냥 뭐 건너뛴다든지 하시지 않습니까? 스페인 사람들은 레스토랑에 오면요, 반드시 후식을 챙겨 먹습니다.
후식도 하나의 음식의 개념으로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아주 신중하게 고릅니다. 아마 본 요리보다 후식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정말이에요. 어, 보통 후식에는 조각 케이크라든지 아이스크림과 같은 좀 달달한 것을 먹습니다. 만약 우리나라 사람이 그렇게 <laughs> 먹는다면 이 칼로리 폭탄으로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잘 드시지 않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후식까지 이제 다 먹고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 커피를 주문합니다. 커피는 에스프레소나 cortado 커피를 이제 주로 많이 마시는 편입니다. 이 cortado라는 커피는요, 에스프레소처럼 내려서 우유를 아주 살짝만 부어줍니다. 살짝. 그래서 이제 커피까지 이제 다 마시고 나면 이 점심 식사가 종료가 되죠. 보통 한 두 시간 정도는 먹습니다. 천천히 얘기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음식을 다 먹고 나면 바로 계산서를 갖다 달라는 본능적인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후식과 커피를 먹고 마시고 나가야 하느냐, 아니면 그냥 나가도 되느냐? 어, 이 문제는 사람들마다 생각이 좀 다 다릅니다. 어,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어, 후식을 이제 드시고 싶지 않다면요, 커피 정도 또는 한 잔, 차 한 잔 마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다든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나는 커피 한 잔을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계산서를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양은 좀 조절하시되 스페인 사람들이 즐기는 점심 식사대로 드셔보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하고 나가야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항상 계산, 이제 계산대로 가서 계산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어서 이 다 먹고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어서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스페인에서는요, 어디서든지 간에 계산하실 때 먼저 계산서를 달라고 해야 됩니다. 스페인어로 계산서는 la cuenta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la cuenta por favor, 계산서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La cuenta por favor. 그러면 종업원이 계산서를 이렇게 동그란 접시 위에다가 가져다 줍니다. 예를 들어서 팔십오 유로 정도 나왔다고 가정을 하면요, 카드로 계산하실 거면 종업원한테 나 카드로 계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이 카드 기계를 들고 옵니다. 그러면 거기서 바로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 현금으로 이제 계산을 하겠다라고 해서 백 유로짜리를 지폐를 이제 접시 위에 올려놓으면 종업원이 와서 접시를 가져가고 거스름돈을 접시에 담아서 다시 가져다 줍니다. 아, 되게 복잡하죠? 현금을 접시 위에 올려놓지 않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아직 계산 준비가 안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제를 하시려면요, 반드시 현금을 접시 위에 올려놓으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팔십오 유로 딱 맞춰서 올려놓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경우에는 돈을 올려놓고 그냥 짐 챙겨서 레스토랑에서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팁, 팁 있죠? 팁은 어떻게 해야 할까? 이것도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시면 보통 일 유로에서 한 오 유로 정도 사이 정도 두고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데요. 저는, 음, 보통 한 이, 삼 유로 정도 남겨놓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동전이 없거나 이러시면 그냥 나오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의무사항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제 계산서를 이제 꼼꼼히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구두로 주문을 받고 하다 보니까 간혹 이제 착오가 생겨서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경험이 여럿 있습니다. 뭐 하나 먹었는데 두 개 먹은 것으로 이렇게 표기가 된다든지, 아니면 시키지도 않았는데 어떤 음식이 추가로 들어가 있다든지, 빵은 거절했는데 빵값이 거기에 들어가 있다든지, 아니면 한 세 개 시켰는데 오히려 두 개 시킨 것으로만 되어 있다든지, 이럴 때는 아싸 이러시면 안 되고요. 바르게 말씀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확인하신 후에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레스토랑의 영업시간인데요. 우리나라 분들은 점심 식사 시간이 보통 열두 시부터죠. 네, 스페인은 열두 시에 가면은 문 안 열려 있습니다. 스페인은 한 시부터입니다. 그래서 레스토랑 영업시간이 낮에는 한 시부터 오후 네 시 또는 네 시 삼십 분까지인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저녁 식사 시간은요, 좀 늦은 편입니다. 저녁 식사 영업시간은 빠른 곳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열한 시 삼십 분, 하지만 대체적으로 여덟 시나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저녁을 좀 빨리 먹고 싶다, 방법이 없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레스토랑에서는 불가능하고요. 다만 맥주 한 잔에 따빠스, 간단하게 따빠스 먹을 곳들은 열려 있으니까 바나 이런 데 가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어, 레스토랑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좀 유익한 시간 되셨습니까? 제가 여행자분들 모시고 이렇게 레스토랑에 들어가면 자유여행으로 이제 오신 분들이 이제 간혹 보여요. 그러면 이제 주문하실 때나 아니면 계산하실 때 좀 당황하시는 모습들을 종종 제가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문이나 계산을 이제, 이제 제가 도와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레스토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을 팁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요, 또 스페인 여행에서 아시면 좋을 다른 팁들을 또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